자, 테마 10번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건축법인데요. 우리 건축법에서 매년 시험 나오는 게 있죠. 건축법 총론과 건축에 관련된 사항들 같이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건축법 총론에서는요, 문화재보호법에 의한 임시지정 문화재는 건축법 적용이 배제가 된다. 건축법 적용 배제되는 거 매년 출제가 되고 있죠. 역시 고속도로 통행료, 징수시설, 건축법 적용이 배제가 됩니다. 고속도로 지나가시면서 1,000원 내고 갈 때 마음속 외쳐야 됩니다. 건축법 적용 배제. 예. 건축물 높이 증가는 증축이고요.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를 해체하여 동일한 대지의 다른 위치로 옮긴 것은 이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왜요? 주요 구조부를 해체하지 않고 동일한 대지의 다른 위치로 옮겨야지만 이전에 해당이 되고, 해체했을 때는요, 이전에 해당하지를 않습니다. 내력벽을 증설 해체하거나 내력벽 벽면적을 30제곱미터 이상 수선 변경하는 것은 대수선에 해당합니다. 7m인 장식탑은요, 시장, 군수, 구청장한테 축조 신고해야 되죠. 6m를 넘는 장식탑, 그렇죠? 축조 신고 대상이 됩니다. 그렇죠? 예. 6m를 넘는 장식탑 등등은. 지하층은 층수에 산입하지 않는다. 너무나 많이 나왔던 시험 문제. 그러면 우리가 63빌딩은 몇 층이죠? 자, 63빌딩은 지상 60층, 지하 3층이죠. 그러면 63빌딩은 몇 층이냐 그러면 60층이라 그래야 됩니다. 그런데 지하층은 층수에 산입하지 않는데 63층 이러면 안 되죠. 예. 지하층은 층수에 산입하지 않는다. 자, 층의 구분이 명확하지 아니한 건축물은 당해 건축물의 높이 4m마다 하나의 층으로 산정합니다. 자, 반지의 제왕이라는 영화에서 높은 탑이 있다. 중간에 막힌 데가 없다 해서 1층이라고 하면 안 되죠. 그때는 4m마다 끊어서 하나의 층으로 산정을 하고요. 건축물의 부분에 따라 층수를 달리할 때는 그중 가장 많은 층수를 그 건물의 층수로 하는 겁니다. 연면적을 산정할 때는요, 각 층의 바닥 면적 합계로 합니다. 근데 시험 문제는 용적률을 산정할 때 연면적에서 제외되는 것들이 있죠. 그렇죠? 지하층 면적 빼고 지상층이라도요, 주차용으로 쓰는 면적이 부속용도 주차장일 때는 빼고, 초고층 건축물하고 준초고층 건축물에 설치하는 피난안전구역 면적 빼고, 건축물의 경사지붕 아래에 설치하는 대피공간 면적도 뺀다. 그래서 용적률 산정할 때 연면적에서 제외하는 것들 시험 지문에 나옵니다.
건축공사 완료 건축주는 건축물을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 허가권자에게 사용 승인을 신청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며칠 내 사용 승인 신청하는 강제 조항이 없어요. 뭐 7일 내 사용 승인 신청해야 된다. X. 사용하고자 할 때 사용 승인 신청하는 거고요. 건축 허가를 받은 후 2년 내에 공사에 착수해야 되고요. 2년 내에 공사에 착수하지 않았을 때는 건축 허가를 취소하여야 한다. 의무가 되는 거죠. 임시 사용 승인 기간은 2년 이내고요. 연장이 가능하죠. 연장은 횟수나 기간 제한 없죠. 뭐 1회 안에서 1년 이내 연장할 수 있다. 그런 말 없어요. 막연히 연장 가능. 단 연장에 대한 요건만 두 가지가 나오죠. 대형 건축물이거나 암반 공사일 때 임시의 사용 승인 기간 연장할 수 있답니다. 자, 국토계획법에 의한 관리 농림 자연환경 보전지역 안에서 연면적 200제곱미터 미만이고 그리고예요. 그리고 3층 미만인 건축물의 건축은요. 건축 신고하면 허가받은 것으로 보고 대수선 중에서 연면적 200 미만이고 그리고 3층 미만인 건축물의 대수선은 미리 특별자치도지사, 시군구청장 등등에게 신고하면 건축허가 받은 것으로 본다. 건축 신고 대상 중에서 시험에 자주 나왔던 것들이죠. 건축 신고를 한 자가 1년 내에 공사에 착수하지 않으면 신고 효력은 없어집니다. 상실되고요. 자연환경 수질 보호를 위해서 도지사가 지정 공고하는 구역, 경기도 가평군 같은 곳이죠. 건축하는 3층 이상 건축물로서 위락시설이나 숙박시설인 건축물을 시장 군수가 허가하기 위해서는요, 도지사에게 사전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도지사 사전 승인 시험에 자주 나오고 있죠. 자, 주거환경, 교육환경상 주변환경보호상 필요하다고 인정해서 도지사가 지정 공고하는 구역, 경기도 고양시 일산 같은 곳이죠. 역시 여러분이 좋아하는 시설 두 개가 있네요. 위락시설하고 숙박시설의 건축물은 도지사의 사전 승인을 받아서 시장 군수가 건축 허가를 해야 됩니다. 자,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는요, 건축 허가나 착공을 제한할 수가 있죠. 시군구청장의 건축 허가나 착공을 제한할 수가 있는데요. 지역계획이나 도시군 계획상 특히 필요하다 인정하는 경우에는요, 시군구청장의 건축 허가나 건축 허가 내주지 마 또는 이미 내줬는데요. 그러면 착공 못하게 착공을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국토부 장관도 건축 허가나 착공을 제한할 수 있죠. 언젠가요? 국토관리상 특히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또는 주무부 장관이 일정한 경우에 필요하다고 인정해서 요청하는 경우에는요. 모든 건축 허가권자의 건축 허가나 착공을 못하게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건축 허가나 착공을 제한하는 기간 시험에 무수히 많이 나왔죠. 그렇죠? 제한기간은 2년 이내로 하되 제한기간 연장 가능했죠? 연장은요. 1회에 한해서 1년 이내로 연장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는요. 시군구청장의 건축허가를 제한하는 경우는 즉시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해야 되고요. 보고를 받은 국토부 장관은 제한의 내용이 지나치다 인정할 때는 지가 직접 해제하는 게 아니라 해제를 명할 수 있다는 거 시험 문제에 자주 나왔습니다. 주택법에 의한 분양보증을 한 건축물은요. 주택법에 의해서 안전관리 예치금을 예치하지 않습니다. 우리 여기요. 주택법에 의한 분양보증한 건축물은요. 안전관리 예치금을 예치하지 않습니다. 주택법에 의해서가 아니라 우리는 또 건축법에 의해서 그렇죠? 예. 건축법에 의한 안전관리 예치금을 예치하지 않습니다. 왜요? 공사가 중단될 리가 없으니까 안전관리 예치금을 예치하지 않습니다. 예. 한국토지주택공사나 지방공사는 공사가 중단될 리가 없는 건축주죠. 역시 예치하지 않습니다. 건축 허가 대상 건축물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는 건축허가를 신청하기 전에 허가권자에게 당해 건축물을 해당 대지에 건축하는 것이 건축법 규정에 의해서 허용되는지 여부에 대한 사전 결정을 신청할 수가 있죠. 사전 결정 신청했을 때 네가 건축허가 신청하면 허가 내주겠다는 사전 결정 통지를 했으면은 통지로부터 2년 내에 건축허가 신청을 정식으로 해야 됩니다. 절대 2년 내에 공사 착수가 아니죠. 2년 내에 공사 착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2년 내에 건축허가를 신청해야 되고, 만약에 2년 내에 건축허가 신청을 하지 않았을 때는 사전 결정의 효력이 상실이 돼서 허가를 안 내줄 수도 있습니다. 허가권자는 위락시설이나 숙박시설에 일정한 경우는요, 주거환경이나 교육환경상 부적합하다 인정할 때 그때는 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건축허가를 하지 아니할 수 있답니다. 요거는요, 일산에 있던 그 터널라이트 사건 때문에 만들어진 건데요. 건축허가 하지 아니할 수 있다. 여기까지 우리 건축법 총론 파트를 보셨는데요. 건축법 총론에는 무조건 두 문제 이상은 반드시 출제가 되고 있죠. 잘 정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